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미와 함께 편의점에 가보려고 해요. 편의점 가서 우리 현미 먹여줄 양스프 모음집을 살 거예요. 가보자고! 현미야. 그래, 가보자고! 쪼박쪼박쪼박. 도착 편의점! 어머, 고기 양스프 모음집이 저기 있네. 팔이 안 닿아. 집자가 꺼내줄게. 집자 고마워. 있자, 있자, 있자. 아, 잡았다. 어머, 가격이 12,000원이네. 저기 보면 3,500원이라고 써있는데. 그래도. 여기 이거 하나 결제해주세요. 네. 삑! 이게 카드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집자. 왜? 나 뭐 하고 있으면 돼? 밥 해줄 테니까 이걸로 가서 놀고 있어. 응. 오늘은 요 양스프 모음집으로 한 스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종류는 고기, 오이, 토마토, 치즈 스프가 있네요. 일단 오늘은 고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 댓글창에 다음 음식 만들 거 오이, 토마토, 치즈 스프 이 셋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쇼츠로 올라갈 거예요. 부탁드립니다. 약속. 일단 요거는 이렇게 잘 넣어주고 창고를 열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 물을 좀 부어주고, 그리고 고기 스튜를 어디 보자. 솔솔솔솔. 안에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요거 하나. 왜 안 나오지? 둘. 오늘은 요거 하나만 쓸게요. 요건 다시 넣고 쓱 창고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일단 먼저 맛있는 스프가 되기 위해서 이 찹쌀가루를 조금 넣어줍니다. 잘 섞어주고 이제 스톡을 넣어준 뒤 잘 우려주면 다 우려졌다. 일단 스톡은 좀 더 우려야겠다.
어머나, 다 튀겼네. 잘 해주고 쓰레기통으로 꼬리. 그리고 아래 흘린 것도 좀 닦아줍니다. 그리고 현미야, 현미야. 응, 왜 불렀죠? 이제 이거 먹자. 응. 이제 앉아있어봐. 응, 이제 배불러서 못 먹겠어? 아직 한참 많이 남았는데. 그러면 한 숟갈만 더 먹자. 한 숟갈. 아이고, 잘했다, 현미야. 그럼 안녕.